이 귀신이 머무는 데는 시간이 걸린대요.
네.
24초가.
아, 24초.
네, 24초라는 시간 안에 이 신발에 머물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? 신발을 거꾸로 뒤집어서 엎어놓는 거예요.
아, 네.
무슨 말인가 알겠죠? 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하고 이제 오랜만에 또 이 귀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
네. 네, 감독님.
네.
우리 왜 지난번 방송에 네, 좀 안 좋았잖아요.
아, 그 얘기하시면 안 돼요. 그죠? 아,
네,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지금은 이제 따로 실장님이 안 계셔서 이게 전화 접수를 제가 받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뭐 더 반갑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선생님 목소리를 직접 예약하게 돼서 행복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하여튼 감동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런가 반면에 또 이런 방송을 좀 해주세요. 이런 내용을 조금 올려주세요. 이런 글들이 제가 이렇게 받고 있어요.
음,
근데 이제 제가 아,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번 방송에는 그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귀신이라는 거는요, 일단은 육신이 없어요.
네. 음,
보통 이제 닭살이 이렇게 돋거나, 아니면은 갑자기 싸한 느낌, 아니면은 뭔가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조금 나를 따라오는 느낌, 아니면 내 뒤에 있는 느낌, 아니면은 뭔가 걸어가고 있는데 누가 나를 쳐다본다는 느낌, 뭐 여러 가지 이런 느낌으로 아씨 귀신 있는가 아이가 하면서 무서워라 막 우리가 이럴 때 있잖아요.
어우, 네. 음, 그쵸.
뭐 저도 때에 따라서 뭐 지금은 이제 만신 몸주 이래서 <laughs> 특별히 그런 게 없는데, 애동 때는 우리가 기도만 가도요 뭐가 잘 따라오잖아요.
음,
산 속에 들어가죠. 그리고 뭐 바다 이런 데 물에 빠진 수살개가 얼마나 많겠어요.
네.
뭐 그런 데다가 뭐 초 키고 막 향 꽂고 막 뭐 아무리 뭐 태을 보신경을 하고 막 부정경을 치고 막 장군경을 해도 <laughs> 막 애동 때는 우리가 잘 탄단 말이에요.
음,
귀신이라는 거는요, 안 보이는 형체로 따라오는 건데, 뭐가 좋아도 얻어먹을 게 있어도 아니면은 내가 만만해 보여도 따라오는 게 귀신이에요.
음,
그래서 우리가 정신줄 똑바로 차리라, 이 말이 그 말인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귀신이 자꾸 왕래를 하게 되면은 이유 없이 몸도 아파지고 뭐 안 좋은 기운을 내가 자꾸 느끼게 되잖아요.
어,
그래서 아, 이런 거에서 조금 내가 비방이나 아니면은 조금 내가 방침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음.
라고 본다면, 여러분들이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뭘 벗으세요?
신발을 벗기죠.
그렇죠.
네.
그러면은 귀신이라는 거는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많이 따라오는 게 신발이에요. 우리 신발은 아무 때나 다 가잖아요, 솔직히.
음, 그쵸.
버스 타죠, 택시 타죠, 마트 가죠, 밥 먹죠, 커피숍 가죠, 노래방 가죠, 술집 가죠. 뭐 안 가는 데 없잖아요.
그쵸.
그럼 그런 데서 어디서 뭐가 붙어 들어오는지 어떻게 알아요?
음, 네.
그렇죠? 뭐 저희가 구슬을 하다가 보면은 조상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밖에서 내가 놀러 갔다가 뭐 텐트에서 자면서 아니면은 뭐 친구들하고 놀러 가서 캠핑 가서 귀신이 붙어오는 경우도 또 들어있거든요.
네.
이거는 뭘 넣으시거나 아니면 뭘 붙이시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.
음,
예, 귀신이 이 신발을 신고 따라왔더라도 여기서 머물지 못하는 거예요.
음,
이 귀신이 머무는 데는 시간이 걸린대요.
네.
24초가.
아, 24.
네, 24초라는 시간 안에 이 신발에 머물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? 신발을 거꾸로 뒤집어서 엎어놓는 거예요.
아, 네.
그러면 24초 안에 신발을 뒤집어서 놓으신다 그러면은 귀신은 어떻게 되겠어요? 못 따라 들어오는 거죠.
어,
집에 만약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신발을 벗으시고 그거를 뒤집어서 놔두시고 다음날 아침에 나갈 때까지 계속 엎어 놓으시다가 나가시면서 다시 앞으로 하셔서 신고 나가시면 그 신발에 따라왔던 귀신이 자기가 앉을 자리를 못 찾아서 왔던 길로 간다라고 합니다.
네. 네. 어,
그럼 만약에 신발 벗고 들어와서 뒤집어 놨는데 갑자기 딸내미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해서 다시 또 아이스크림 사러 나가야 돼요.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? 그러면 바로 해서 신고 나갔다가 다시 또 들어오시고 또 다시 뒤집어 놓으시면 돼요.
아, 네네네네.
무슨 말인가 알겠죠? 그렇게 하시면은 그 귀신이 따라 들어왔던 운기가 다시 밖으로 나간다라고 합니다.
음,
그래서 이건 뭐 돈 안 들이고 하실 수 있는 비방이니까 집에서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.
음.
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